막부는 오니족을 위험한 존재로 여겨 무사를 파견해 토벌하기로 했다. 한 차례 격전 끝에 봉행부 무사가 악한 오니를 물리쳤는데, 아이, 잠깐만, 대본을 잘못 들고 왔나? 아무튼 인간과 오니족의 갈등은 해소됐고 그 후로 사이좋게 지냈다고 한다. 이게 뭔?
<laughs> 이게 제대로 된 연극이지.
맞습니다, 형님. 역시 아라타키파가 나서야죠.
<laughs>
가주님, 무대 뒤쪽에.
<laughs> 멋진 공연이었어. 하지만 아쉽게도 텐료 봉행이 도착했군.
놈들을 잡아! 에?